안녕하세요. 여러분, 우리 지난 시간에 무엇을 봤는지, 무엇을 공부했는지 기억나시나요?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족과 싸웠던 장면을 저희가 봤습니다. 그들과 싸움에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했음을 봤죠. 하느님께로 약속된 땅으로 점점 나아가는 그들에게 이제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? 오늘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. 18장의 내용을, 탈출기 18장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18장을 먼저 보면 거기에 모세의 장인 이트로가 모세를 찾아옵니다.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? 이트로라고 하는 이름 때문입니다. 모세의 장인 이트로라고 나오는데 모세의 장인 이름은 여러 차례 다른 이름들로 등장합니다. 모세가 이집트를 떠나서 이제 도망쳐서 미디안으로 갔을 때 그곳에서 아내를 만나죠. 치프라라고 하는 아내를 만납니다. 근데 치프라의 아버지의 이름은 르우엘이었습니다. 불타는 떨기 속에서 모세가 하느님을 만나기 전 미디안의 사제인 이트로의 양떼를 치고 있었다라고도 나오는데 르우엘, 또 이트로, 또 민수기나 다른 또 성경을 찾아보면 호밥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모세의 장인 이름이 여러 차례 바뀌죠. 르우엘, 이트로, 호밥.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여러 전승들이 탈출기 안에서 이렇게 뒤섞여 있다라고 하는 전승들로 편집되었다라고 하는 증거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먼저 18장 이제 내용으로 이제 다시 좀 돌아와서 저희가 보면, 성경을 이렇게 살펴보면 모세의 장인인 미디안의 사제 이트로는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어떻게 구원해 내셨는지, 그들을 어떻게 이끌어 내셨는지를 듣게 됩니다. 그리고는 궁금했겠죠. 그래서 친정에 와 있었던 모세의 아내 치포라와 두 아들들을 데리고 모세를 찾아옵니다. 모세에게 오죠.
여기서 두 아들의 이름이 상당히 재미있습니다. 큰아들 이름은 게르솜인데요. 모세가 아들을 낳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낯선 땅에서 내가 이방인이 되었구나. 미디안으로 도망쳤을 때 이제 그곳에서 아들을 얻게 되는데 낯선 땅에서 내가 이방인이 되었구나 라고 외치면서 그 의미로 게르솜이라고 하는 아들의 이름을 지어줍니다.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제르라는 이름인데 엘리라고 하는 그 앞에는 나의 하느님이라는 뜻입니다. 에제르는 도움이라는 뜻이죠. 나의 하느님은 도움이시다라는 뜻입니다. 이것을 18장에서 저희가 모세가 이렇게 설명합니다. 4절의 말씀을 보면 내 아버지의 하느님께서 나에게 도움이 되시어 나를 파라오의 칼에서 구해주셨다. 18장 4절의 말씀입니다. 게르솜 그리고 엘리에제르, 이 두 이름이 이렇게 등장합니다. 자, 오랜만에 장인과 사위가 만났습니다. 이트로와 모세가 만났죠. 할 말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? 이런저런 살았던 그동안의 일들을 이야기하고 또 이트로도 궁금했을 겁니다. 어떻게 이집트를 그렇게 탈출해서 여기까지 왔는지, 하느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. 모세도 자랑하고 싶었겠죠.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느님께서 일으켜 주신 그 많은 일들을 전하고 싶었을 겁니다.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눴을 거예요. 그 이야기들이 이제 18절 안에 서로 안부도 묻고 어떻게 했는지 그 대화들이 요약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구절입니다. 18장 9절의 말씀인데요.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트로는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손에서 구해내시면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온갖 고마운 일을 듣고 기뻐하였다라고 이야기 나옵니다. 제일 중요한 구절입니다. 밑줄을 쫙 그으십시오. 자, 이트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모세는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트로는 그 소식을 귀 기울여 듣습니다. 그리고 기뻐하고 주님을 찬미합니다. 성경을 공부하는 우리가 어떠한 마음이어야 하는가? 기쁜 소식을 전하고 또 그 기쁜 소식을 듣고 주님을 찬미하는 것, 바로 이것이 우리에겐 중요한 자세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우리 다음 시간에는 모세의 장인인 이트로, 모세 미디안의 사제였습니다. 그럼에도 야훼 하느님만이 한 분이신 하느님을 깨닫고 주님을 찬미하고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이트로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, 우리가 이스라엘에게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? 라고 제가 물어봤었는데 바로 그 필요한 것을 이트로가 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우리 다음 시간에 이트로가 하는 역할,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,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안녕!